네, 안녕하세요. 더함공동체교회 매일 오 분 묵상. 오늘은 잠언 십구 장 일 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가난하여도 성실하게 행하는 자는 입술이 패역하고 미련한 자보다 나으니라. 아멘. 오늘은 일 절을 읽고 그 일 절을 중심으로 이야기를 하겠지만 어, 관련돼 있는 다른 요절도 조금 보려고 합니다. 먼저 가난하여도 성실하게 행하는 자가 있어요. 굉장히 억울하죠. 성실한데 가난해요. 뭔가 불공평한 것 같죠. 그러면 뭔가 권선징악적인 우리의 그 우화를 통해 공부했던 이해 가운데에서는 성실한 자는 가난하여도 부자가 되는 걸로 나아갈 것 같은데 성경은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아요. 가난하여도 성실한 자로 끝납니다. 가난하여도 성실한 거예요. 돈을 많이 못 버는데도 내가 충분히 정직하게 성실하게 일하는 거죠. 성실은 어떤 측면에서 정직을 담보로 하고 있는 용어입니다. 내가 일한 만큼의 수확을 얻는 거죠. 근데 그런 자는 입술이 패역하고 미련한 자, 여기서 미련한 자는 잠언에서 미련한 자를 의미하는 것, 즉 악한 것을 의미하는데요. 입술이 패역하고 입술이 악하고 미련한 자보다 나으니라. 그러니까 악한 자보다 차라리 악하지 않고 가난하고 성실한 게 낫다는 이야기예요. 자, 그런데 이 특히 잠언 십구 장에 이 비슷한 요절이 좀 많은데요. 반대 의견일 것 같은 내용들이 전개가 되는 요절들이 종종 들어옵니다. 사 절을 보면 재물은 많은 친구를 더하게 하나 가난한 즉 친구가 끊어지느니라 그래요. 요 요절만 보면 재물은 많은 친구를 더하게 하고 가난한 즉 친구가 끊어지니까 가난하면 안 된다는 것처럼 보이죠. 그래서 재물이 많아야 된다고 이야기하는 것처럼 보여요. 실제로 많은 설교자들이 그렇게 인용하기도 합니다. 이 요절을. 어, 전혀 그런데 그런 의미가 아니에요. 십팔 장에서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살펴볼 때 친구가 많은 걸 성경은 긍정적으로 보지 않았죠. 친구가 많은 걸 좋은 표현으로 사용하는 게 아닙니다. 그거는 경계해야 될 문제예요. 친구가 많다는 건. 그러니까 재물이 많은, 재물은 많은 친구를 더하게 하죠. 근데 그 친구들이 다 정직한 내 사람, 정말로 나를 사랑하는 친구들은 아니라고 이미 십팔 장에서 전제를 하고 나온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가난한 즉 친구가 끊어진다라고 하는 게 어, 어떤 저주나 가난하면 안 된다라는 표현을 의미하는 건 아닙니다. 가난할 때 안 끊어진 친구들은 진짜 친구들이 되겠죠. 일 절을 다시 한번 돌아가 보면 가난하여도 성실한 게 입술이 패역하고 미련한 자보다 낫다라고 하는 여기에 하나가 더 추가되는 거예요. 가난하고 성실한데 친구도 끊어지는 거죠. 그런 게 차라리 악한 것보다 더 나은 겁니다.
칠 절에도 비슷한 표현들이 나와요. 가난에 대한 표현이 나오는데, 가난한 자는 그의 형제들에게도 미움을 받거든 하물며 친구야 그를 멀리하지 아니하겠느냐 그래요. 그러니까 가난한 자가 받을 수 있는 최악의 내용들을 다 여기다가 어, 이 십구 장에 몰아넣고 있는 것 같아요. 이것까지 포함하는 겁니다. 아까랑 같은 내용이죠. 가난한 자들, 가난한 자 친구가 끊어진다라고 하는 표현과 같은 표현이에요. 십칠 절에 가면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은 여호와께 꾸어드리는 것이니 그의 선, 선행을 그에게 갚아주시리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난한 자에 대한 이야기를 쭉 나오다가 어 그러면 가난한 자가 정말 너무 처절하고 안 좋다, 친구도 없어지고 계속 성실해야 되고 형제도 끊어지고 너무 안 좋아요. 근데 십칠 절에 그런 가난한 자, 그렇게 가난한데도 불구하고 계속 성실한 어떤 그런 전형, 친구도 끊어지고 형제들도 돌보지 않는 가난한 자의 전형이 그려지다가 십칠 절에서는 뭐라고 하냐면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 어, 여기서 불쌍히 여긴다는 건 마음으로만 불쌍히 여기는 게 아니에요. 어, 실제로 그 가난한 자들에게 재정적인 돈을 주는 거죠. 왜 그렇게 표현하냐면 뒤에 뭐라고 표현하고 있냐면 여호와께 꾸어드리는 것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게 여호와께 꾸어드리는 거래요. 그리고 그의 선행을 갚아주겠다고 해요. 그러니까 실제로 돈을 꾸어준 상태인 거죠. 가난한데 성실한 자를 하나님께서는 어떤 원리로 돕기를 원하시냐면 그 가난한데 성실한 자를 갑자기 하나님이 로또 맞게 해주시거나 그런 게 아니라 그렇게 가난한 자를 돕는 사람들을 통해서 흘러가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공동체의 구성, 사람들이 함께 살도록 원하는 방향이죠. 이렇게 가면 마치 하나님이 가난한 자를 형성한 것처럼 보이지만 그렇지는 않습니다. 하나님이 의도적으로 가난을 몰아서 그들을 가난하게 만들어낸 건 아니에요. 지금의 사회 구조가 그냥 타락한 이후의 구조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악해서 부유하고 악한 자들이 재물을 취할 수 있게 돼 있죠. 그거 자체를 하나님이 조성하셨다고 보지 않습니다. 악의 조성자가 하나님이 아니세요. 자, 그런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 이것도 하나님이 조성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공동체를 향하여 명령하고 원하시는 건 이런 가난한 자들을 서로 돌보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한 목적이고 하나님의 존재의 이유이시기도 합니다. 그렇게 서로 간의 교제를 통해서 나의 마음을 그 가난한 자들을 통해서 확인하는 것, 나의 존재를 확인하는 거죠. 그 연민함이, 그 애통함이 그들을 통해서 내 안으로 들어오게 하는 그 모든 활동들을 하나님은 원하시는 겁니다. 여러분의 눈은 어디 있나요? 더 부자가 되기 위해서, 더 큰 욕망을 쫓아가기 위해서 여러분의 눈이 들려져 있나요?
여러분의 눈이 여러분보다 더 도움을 필요로 하는 누군가에게 가서 하나님이 걸어가시는 그 걸음으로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갖고 움직이는 그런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